하나님 말씀 창세기 14장 23절입니다. 창세기 14장 23절. 내 말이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로다. 언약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 조금이라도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 있을까, 오해될 것이 있을까 봐서 그거 안 하겠다. 내게 누가 돈을 많이 준다. 그건 네가 줘서 내가 잘 됐다 할 것이냐. 하나님이 주신 걸 하겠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참 멋진 신앙이죠. 하나님의 주권적 시간표를 따라 우리는 증인이 되도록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성도가 거지 같은 믿음 말고 언약적 믿음을 가져보는, 아, 죄송합니다. 거지 같은 믿음이라. 그거는 이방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기독교 종교인이 그러잖아요. 언약의 백성들은 언약의 믿음을 갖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부르신 주권 축복입니다. 기도와 말씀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신 걸 감사합니다. 주신 응답대로 언약대로 반드시 되어질 확신을 가지고 비겁하거나 주저하거나 또 망설이는 믿음이 아닌 뿌리를 내리고 담대하게 참으로 일로 매진하는, 한 길로 절대성의 해답을 가지고 도전하는 믿음의 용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어서 잃어버린 것 회복하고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리게 되는 멋쟁이 신자들이 되도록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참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 아브람에게 주신 메시지인데요. 아브람이 한 이 얘기인데요. 아브람은 이미 부르심을 입을 때부터 언약적 축복, 근원적 축복, 대표적인 축복, 기념비적인 축복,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축복, 이것을 미리 받고 인생을 출발했습니다. 이 축복은 주권적 절대성. 그런데 이건 아브라함에게 주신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는데 갈라디아 3장 29절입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후사여 그 유업을 이을 자니라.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에게 받은 응답이 바로 구원받은 우리 응답이라고 성경은 언약은, 보증서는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들이 비겁한 사회생활 아니고 담대한 언약적 신앙생활을 이거 시작하면 그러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마태복음 6장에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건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살리도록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그러니까 차별된 파수꾼의 기도, 종교인들이 하는 기도가 아닌 파수꾼의 기도를 회복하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리고 삶의 예배 기도 어디 나와 있습니까? 로마서 12장 1절 아닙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이라. 24시 우리의 생각과 비전과 방향, 목적이 어디에 있어요? 공부를 해도 사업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영적 전쟁, 사단과의 싸움을 위해, 불신자의 싸움이, 이걸 생각하면서 공부도 하고 사업도 하는 삶의 예배 24, 예배, 삶의 예배 기도 회복. 그리고 여러분 골로새서 4장 3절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골로새서 4장 3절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뭡니까? 결국은 전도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증인이 되는 것. 사업을 잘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사업을 통해서 증인이 되는 것. 공부를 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공부를 통해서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버리면 다르죠. 왕을 잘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린 사울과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시기 위하여서 왕이 돼야 되는 다윗과의 차이, 똑같은 것 같지만 천국과 지옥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복음과 언약과 종교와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본문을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네. 많은 사람들이 물질 앞에서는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는 일에서는 비겁하지 않도록 우리는 복음이 완성된 응답인 것을 증명하는 증인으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그 은혜의 100% 은혜의 100% 절대성. 그게 되어야 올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표가 뭐죠? 모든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여기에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배워가지고 슬로건으로 표로 써먹는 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로 온 것을 알아야 하나님께 돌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희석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도적질하지 않게 되도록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요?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라기로 들매 끈 한 가닥이라도 내가 같이 받지 아니하겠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게 바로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 우리가 이 믿음을 갖는 오직 모든 영광 오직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 우리가 바로 그 영광을 누리는 증인이 되도록. 이게요, 그러니까 쉬운 말이 아니에요. 아이고, 그럼 우리는 뭐냐? 맨날 하나님, 모든 하나님, 그럼 우리는 뭐 없지 않냐? 그게 다 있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니까요. 하나님의 것이 다 내 것으로 누릴 수 있는 비밀이 바로 거기에 있다니까요. 마귀같이 지가 잘났다고 해버리면, 네가 하나님처럼 다리라 그래버리면 모든 축복을 잃어버린 것이 된다니까요. 이 비밀을 뭐요? 오염된 신앙을 가지고는 절대 깨달을 수 없죠. 배워서 써먹는 성경 공부자 같은 경우는, 종교인 같은 절대 이해할 수 없죠. 성령으로 되어진 사람은 깨달을 수 있는 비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 제자 여러분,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후사여 그 유업을 이을 자니라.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언약적 자부심, 자존심, 자긍심, 이 비밀이 아브라함의 것과 같은 이러한 축복, 그 능력, 그 믿음 회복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뜻이 축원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부르신 주권적 축복은 불가항력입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를 통하여 열방의 복을 얻으리라. 너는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멜기세덱을 만난 아브라함, 그 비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응답을 우리의 것으로 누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걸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셨사오니 아버지의 영광이 우리가 누릴 모든 축복인 것을 알게 하시고 이 비밀 속에서 참된 복음 실현이 되도록, 잃어버린 것 회복하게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축복하신 말씀대로 귀한 자녀들이 승리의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